싸지가 뭐예요? 저기 뭐야 내해까지 들어가 버리는 거야. 알겠어? 알겠어? 그거 좀 해주시는 거야. 그러면서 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약간 자아도취가 돼야 돼. 자아도취. 나는 세상에서 모든 여자들이 날 제일 좋아한다. 아, 이 누님은 나를 좋아할 수밖에 없네. 약간 이런 도취에 빠져 있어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해. 여자 꼬실 때는 이런 자아도취가 되게 중요해. 거기에 이렇게 꽂혀버리는 거거든. 야, 니네가 어떤 사람들을 따른다고 생각할 때 봐봐. 당장 형만 봐도 내가 너희한테 무슨 얘기를 할 때 뭔가 자신감이 없어. 확정짓지를 못해. 어, 이게 그건가 아닌가? 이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해. 말할 때마다. 뭐 이렇게라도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 의견은 다를 수 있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럼 씨발 따라갈 수 있겠냐? 그 사람을? 못 따라가. 못 따라가. 여자도 마찬가지야. 여자는 자기를 리드할 남자를 되게 원하고 있거든. 근데 니네가 좀 하다가 여자가 살짝 시테스트 날렸다고 맞고서 부르 떠는 모습 보여주잖아? 바로 뭐야? 마이너스 되는 거야. 그래서. 알겠어? 그러니까 강해야 돼. 되게 멘탈이 강해야 돼. 여자랑 이거 게임을 한다는 거는 그 여자는 읽거든? 이 남자한테 느껴지는 어떤 그런 멘탈을 읽어. 이 새끼가 멘탈이 약하다 강하다 이거 다 읽어. 근데 푸시들 특징이 대부분이 멘탈이 존나 약해. 그래서 숨어들려고 그러거든 자꾸. 최대한 어떤 불, 그 분쟁을 안 만들려고 그래 여자애랑. 음, 음. 다른 의미인데 고수들은 분쟁이 여자랑 잘 안 생겨. 왜 안 생길까? 여자들이 그냥 꼬리를 먼저 내리는 거야. 딱 봤을 때 느껴지거든, 강한 게 이 새끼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 그냥 포기하고 여자 가든가, 아, 나는 그냥 됐어. 떠봐, 나를 빨아줄 남자를 만날 거야. 이렇게 여자가 택하든가. 아니면은, 아, 씨발, 근데 내가 감당해야지. 난 옛날에 이런 남자 만나봤거든. 근데 알파였어. 만날 거야. 이렇게 가든가. 둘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고수들은 깔끔해, 여자 만날 때. 둘 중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근데 푸시들은 매듭이 안 돼. 그러니까 어영부영 걸쳐는 가지만 여자랑 매듭을 못 줘. 왜? 여자가 시그널을 그렇게 받아들이거든. 애매한 남자거든, 얘는. 그러니까 잘해줘. 그러니까 버릴 이유는 없는 거야. 그렇다고 막 들이밀지도 않고. 내가 조금 안 좋은 표정 지으면 막 발벌발 떨고. 야, 어떤 여자가 싫어해? 니 싫어하겠어? 어떤 여자가 있는데 너가 표정을 조금만 이렇게 하면 어, 표정 안 좋아. 그럼 막 이렇게 막 눈치 봐. 어, 네가 막 원하는 거 다 해줘. 그럼 그 여자 버릴 이유가 있어? 없잖아. 밤마다 수-, 그냥 며칠 있다가 막 매번 생각나진 않잖아. 근데 걔가. 근데 가끔 그냥 술 한잔 먹고 생각나면 연락해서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 똑같은 거야. 바꾸는, 바꾸고 생각하면 똑같은 거야. 근데 봐봐, 이것도 뭐 말할 게 없는 게, 야, 우리는, 우리는 뭐야? 우리는 왜 씨, 어? 여자를 불러?
우리의 delight는 그거니까. 우리의 본능이 그거를 어? 쫓게 만들어 놨으니까. 그거 부르는 거고. 여자들은 왜 허영을 쫓아? 왜 자꾸 뭐를 사달라고 그래? 여자의 허영은 그거야. 여자의 은 뭐야? 사달라고 하는 거야. 어, 허영이야. 허영을 채우는 거야, 여자들은. 우리랑 그 땡기는 게 다른 거지. 알겠어? 알겠어? 너희 봐봐, 생각해봐. 너희가 어떤 여자한테 꽂혔어. 여자 존나 좋아. 그럼 그 여자한테 쉽게 요구할 수 있어? 안 그러잖아, 보통 푸시들은. 존나 뭔가 감싸고 감싸고 응당 늦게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잖아. 그 여자도 똑같아. 내가 이 남자를 좋아해. 이 남자한테 뭔가 요구를 막 할 수 있을 것 같아? 못해. 함부로 요구하면 떠날, 떠나갈까 봐. 오히려 맞춰가려고 한다니까. 되게 간단한 진리야. 되게 간단한 진리야. 그러니까 상대 가치가 높아 보이면 내가 원하는 걸 함부로 요구할 수가 없어. 함부로 요구할 수가 없다고. 너무 간단한 거 아니냐? 너무 간단한 진리 아니야? 어떻게 함부로 요구해? 상대 가치가 높아 보이는데. 나를 버리지 않을까 노심초사하지, 더. 나를 버리지 않을, 어? 버리지 않으면 감지덕지지. 요구를 못한다고. 이해 가냐? 이해 가? 그럼 이 프레임을 조금만 비틀어 보면 처음에 니네가 여자한테 무언가 행동을 할 때 조심스러워하고 뭔가 막혀있어. 응? 이 조심스러움은 에티켓하고는 다른 거야. 에티켓은 당연히 지켜야지. 에티켓을 무시하고 막, 막 그러고 그거는 사회적 지능이 떨어져. 싸지가 존나 뭐예요? 저기 뭐야 내해까지 들어가 버리는 거야. 존나 떨어져가지고 어? 멘트를 만나버리는 거지. 어? 자, 봐봐, 봐봐. 그런 걸 빼놓고, 근데 기본적인 에티켓을 지키는 상황에서 우리가 여자한테 자신감 있게 탁탁탁 쳐주는 거 있잖아. 이런 거. 그럼 여자는 느끼거든. 어, 이 남자는 꺼리낌이 없네. 가치가 높은 사람인가 보다. 그렇게 살아왔나 보다. 그런 게 느껴진다고, 바이브로. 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라고. 근데 니네한테 멘트를 막 그런 거 가르쳐주는 게 괜히 그런 걸 가르쳐주는 게 아니야. 그렇게 치라고 하는 게. 여자한테 늘 pushy pushy sweet sweet 어? 젠틀 젠틀 이렇게 해왔거든. 그러니까 사람은 똑같다고. 별로라고 생각한다고. 별로라고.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봐봐.